해의 호흡은 전집중 호흡의 근간이자 작중 최강의 호흡법입니다. 이 해의 호흡법 기술은 요리이치가 최초로 사용했고 현재 최종 국면편이 진행되는 상황에서 탄지로 또한 해의 호흡법 기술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처음에 탄지로가 해의 호흡법 기술을 사용했을 때는 히노카미 카구라의 형태였지만 후에 탄지로의 먼 조상인 스미요시의 기억을 통해서 요리이치의 실제 동작을 몇 차례나 반복해서 보고 보정하였으며 이 덕분에 탄지로가 드디어 완전한 해의 호흡을 사용하는데 성공합니다. 물론 숙련도 면에서는 요리이치에 비하면 한참 떨어지지만 노화한 무잔을 어느정도 몰아붙이는 데에는 성공합니다. 이렇게 탄지로는 중간중간에 불필요한 동작을 배제하면서 처음 히노카미 카구라를 사용했을 때보다 체력 소모도 덜하게 되고 해의 호흡을 완벽하게 구사할 수 있게 됩니다. 이에 따라 탄지로와 무잔과의 전투에선 사용호흡의 표기나 탄지로가 기술을 쓸 때 보면 히노카미 카구라에서 해의 호흡으로 완전히 변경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해의 호흡 기술은 도대체 몇 개의 형이 있으며 얼마나 강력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의 호흡 기술은 모두 13개의 형이 존재합니다. 제니츠의 병력일섬을 모방한 원무일섬까지 합치면 탄지로가 쓸 수 있는 해의 호흡 기술은 모두 14개가 되겠네요. 그리고 마지막 형인 13형은 1형부터 12형까지의 기술을 차례대로 반복해가면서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첫 번째로 볼 기술의 이름은 히노카미 카구라 원무일섬입니다. 마치 폭발이 일어나듯 지면을 빠르게 박차고 돌진해 베어버리는 해의 호흡 버전 병력일섬이라고 봐도 되지만 원무일섬은 탄지로만의 독자 형태로 제니츠가 알려준 병력일섬의 원리를 이용한 기술이기 때문에 해의 호흡 기술에는 포함되지 않는 기술입니다. 참고로 원무일섬은 제니츠의 속도에는 미치지 못한다고 합니다. 다음부터 볼 기술들은 해의 호흡 기술에 포함되는 기술들입니다. 그리고 편의상 히노카미 카구라가 아닌 해의 호흡으로 명칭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의 호흡 원무라는 기술은 제1형으로 일반적인 횡배기에 해의 호흡을 나타내는 화염을 두른 형태로 다른 해의 호흡 기술의 기본이 되는 동작입니다. 애니메이션에서 탄지로의 노래가 나오면서 루이의 목을 베어버리는 바로 기뽕이 차오르는 그 장면에서 선보인 기술입니다. 해의 호흡 푸른 비단 하늘은 제2형으로 지면에 수직이 되게 검을 가로로 회전을 원을 그리며 베어내는 기술로 검의 궤적이 태양의 테두리처럼 보입니다. 해의 호흡 열일홍경은 제3형으로 열일은 뜨거운 햇살을, 홍경은 태양을 뜻합니다. 이 기술은 매우 빠르게 세로로 2연속 베어내는 기술입니다. 해의 호흡 환일홍은 제4형으로 고속의 비틀림과 회전으로 특화된 기술로 빠르게 움직이며 잔상을 남기는데 상대의 시각이 뛰어날수록 보다 확실하게 그 잔상이 남는다고 합니다. 여기서 환일홍은 무리해를 뜻합니다.
해의 호흡 화차는 제5형으로 눈 깜짝할 사이에 적의 뒤로 공중제비를 돌아 넘어가 배후에서의 공격을 날리는 기술입니다. 해의 호흡 작골 염양은 제6형으로 전방에 나선 모양으로 여러 번 내질러 베는 광역 기술입니다. 해의 호흡 양화돌은 제7형으로 베기 위주인 해의 호흡 기술 중 유일한 원거리 찌르기 기술입니다. 한 손으로는 칼 손잡이 끝을 손바닥에 맞대어 밀어 찌르는 것이 특징입니다. 해의 호흡 비륜 양념은 제8형으로 사선으로 베어낼 때 칼끝이 아지랑이처럼 흔들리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로 처음으로 아카자의 목에 상처를 내는데 성공했으나 완전히 베지는 못했습니다. 해의 호흡 사양 전신은 제9형으로 몸을 회전시켜 공중제비를 돌며 공중에 거꾸로 돈 상태에서 수평으로 참격을 날리는 기술입니다. 해의 호흡 휘휘은강은 제10형으로 공중에서 아래로 순식간에 내리꽂으며 베어내는 기술입니다. 휘휘는 아름답게 빛나는 모양을 뜻하며 은강은 하늘이 내리는 비와 이슬의 은혜를 뜻합니다. 해의 호흡 햇무리의 용 두무는 제11형으로 용의 몸처럼 곡선을 그리며 나아가 궤적상의 모든 것을 베는 광역 기술입니다. 작중에선 탄지로가 이 기술로 순식간에 한텐구의 분신들의 목을 전부 쳐냈었습니다. 해의 호흡 연무는 제12형으로 원무와 비슷하게 검격을 날리는 기술로 다만 직선적 횡베기인 원무와 다르게 궤적이 곡선형이며 이연격입니다. 1어로는 해의 호흡 제1형인 원무와 동일하게 N부로 읽히며 이 점이 해의 호흡 13번째 형의 힌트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해의 호흡 13번째 형은 앞서 말했다시피 별개의 형이 아닙니다. 첫 동작인 원무부터 마지막 동작인 연무까지 총 12개의 동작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입니다. 원무와 연무는 일본어로 둘 다 N부로 읽히는데 이것이 곧 시작과 끝이 같다는 것을 의미하고 결국 모든 동작이 순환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이 12개의 연속적인 동작이 작중에서 무잔의 급소가 총 12개인 점을 고려하면 이 기술은 무잔을 잡기 위한 최적의 품새가 아닐까 싶습니다. 최종 국면편에서 탄지로가 한 번에 13형을 완성시켰지만 아직까지는 무잔을 잡아두기에만 급급하지 치명타를 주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무잔의 생명줄이 얼마 남지 않아 보이는데 마지막엔 탄지로가 막타로 요리이치처럼 한 번에 해의 호흡 13번째 형을 완성시켜 무잔을 죽이면 깔끔한 마무리가 아닌가 싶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